자, 안녕하십니까, 카마입니다. 자, 오늘은 노른 슬라임 저희 친구와 함께 오버워치 하도록 할 건데, 자, 인사.
네, 안녕하세요. 마땅히 노른 슬라임입니다.
<laughs> 자, 일단 이 친구는 점수가 삼천육백이나 돼요. 난 저런 점수 언제 가나. 일단 겨- 현재 경쟁전이 아나예요, 아나. 와, 루시우, 라인하르트, 와우. 자, 그러면은 배틀 시작!
아, 이거 데자뷰가, 데자뷰가 세 번이나 느껴지는데.
<laughs> 자, 시작하자. 제가 사실 이, 이 <laughs> 처음에는 마이크를 못 켜가지고 다시 하고, 두 번째는 이거 방금 건데 인터넷이 갑자기 끊겼는데 지금 또 한조가 나오네. 자, 한조가 다니는 중학교 한조 대기 중.
아, 한조전 이거 운빨인데.
하, 아! 그거 살려줘. 미안해. 솔직히, 야, 솔직히 내가 미안하다. 아!
야.
<laughs> 아니, 오리사. 아까 오리사 할 때 튕겼던데.
어, 오리사가 이거 랜섬웨어를 먹은 게 틀림없어. 어, 아, 이 오리사 이거 전 끝나나, 이거?
오케이, 피 많이 깎았어.
아, 이거 끝나긴 하나?
Thousand years later.
자, 자, 이거 잠깐만, 이거 빼야 될 것 같아. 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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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
하!
아, 망했다. 아, 내가 지겠다. 아니, 이건 완전 운빨인데? 아, 아, 개 아파.
하!
와, 가면 무한이야, 이거. 일 대일에서 우리가 너무 사기야. 아, 살려주세요.
하! 어우.
아, 좀 가까이 좀 와, 보, 아, 안 되네.
아, 아,
랄랄랄. 좀, 아, 이래서 안 끝나. 그냥 내가 갈게.
아, 아니, 너무 과감한 걸 난 안 갈 건데.
내가 갈게, 내가 갈게. 내가 갈게. 오우, 야.
하! 좋아, 제가, 내가 더 유리하다.
이게 내가 서울 구경 시키고 있는데? 나 서울 구경 계속 시키고 있는데? 기분이 상당히 나쁘구만.
하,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아, 남은 시간이 있구나. 이거 무승부 되겠다.
아니야, 이거 무승부 안 돼, 이건. 이제 무승부 그 패치가 돼가지고, 거, 그 지점이 이제, 지점을 먹어야 돼서.
점용주점 뭐야, 이게. 아, 아, 이거 상당히 큰일이 난 것 같아.
좋아.
오케이!
아! 뭐야, 저기, 저기 떨어지는 데인 줄 알았는데. 길이 있네?
헤드를 많이 맞았어.
이건 좀 의외다.
아니.
아, 나 저기 되게 못하는데. 아, 진짜 내가 세상에 제일 못하는 게 저격인데.
좋아, 숨 쉬면 안 돼.
아, 뭐야?
저격. 아니!
실화야?
어이가 없네.
아니.
방금 뭐였지?
아니, 오리사에서 많이 끌었다고 지금 위도에서 일찍 끝내는 건가?
아, 파라 또 내가 파라를 너무 오질나게 달아야 돼. 뭐 어디서 날아올랐어? 어, 맞겠다. 아,
하, 하, 하.
살려주세요.
어딨어?
연료 없어요, 저. 뭐야, 나보다 더 위, 아,
오, 노. 아니!
어, 예. 아, 육군 파라다.
아니!
참으로 딱하구나.
어, 와, 육군 파라, 나이스.
저기서 맞췄다고?
육군 파라, 육군 파라.
와, 씨. 육군. 아니, 겐지라니.
와, 블랙워치 있네. 나 그거 뽑으려다 못 뽑았는데.
하하하. 아싸.
어, 잠깐만. 세대 다 맞았어, 잠깐만. 잠깐, 잠깐, 잠깐. 잠깐, 우리 진정하고 마음을 씻자.
하, 어. 잠깐만, 살려줘. 어.
아, 뭐야.
하하하.
장전 중이었어? 장전을 튕겨를 했었네. 아, 저, 다, 아, 아, 오지마, 오지마.
하, 오호, 와.
아,
하.
점수 이 대 삼.
오늘 내가 이기면 아주 좋은 영상거리가 되겠어.
아, 내가 지면 또 튕길 거야?
아니, 그건 아니야.
먼저 와보쇼. 아, 왜 숨어? 빨리 와봐.
타, 타, 타.
얼마나 더 길게 끌 생각이야. 빨리 좀 와봐. 귤 좀 빨고.
자, 이렇게.
제주도 감귤. 제주도 감귤.
하, 아니.
아, 안 됐다. 아, 잠깐만.
하하하.
아, 이거 멋진 장면 연출하려고 했는데. 어? 너도 못 들었네?
어, 잠깐만, 타임.
일로 와봐.
따!
그래, 그래. 내가 이걸 하려고 했다고.
점수
해냈다, 해냈다.
아, 아. 연속 세 번으로 이기는 기적이.
없어요.
내가 마술 하나 보여줄까?
너, 너 맨날 여기로 나와? 좀 창조성을 가지라고. 저기서도 좀 나와봐.
그러게. 아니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내가 너를 위해 왔어. 뭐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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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괜히 왔네?
오케이.
괜히 왔네, 괜히 왔네. 아, 생치산 쿨 좀, 쿨 좀 기다릴걸.
<laughs>
생치산 위에서 싸웠어.
메이라니.
내가 또 메이를 오질나게 못하지.
May I help you?
진짜 오, 고드름은 좀 되겠는데
아니. 아, 잠깐 타임.
얼리는 거 없이 못하겠다. 아니 진짜 우리 우리 얼음 쓰지 맙시다. 저, 아 망했다 망했다. 아 괜찮아 괜찮아. 너도 썼잖아. 어 뭐야 왜 내가 먼저. 아 메이는 못 해먹겠어.
하하! 좋아, 매치 포인트구만. 솜브라? 아, 먼저 죽으면, 아, 먼저 맞으면 안 된다.
무엇이든 누구든 할 수 있어.
아 이거 내가 질 것 같은데? 이거 내가 지게 생겼어.
곧 올게. 있어봐. 금방 올게.
어딨어?
아니.
랄랄랄랄랄라. 그건 원래 일 대일에서 이는 페이크 로스라고 있는 거예요.
따다다다다.
위치 변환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 위치 변환 완료.
나 여기
있어.
어제 총총 소리 내는데. 어딨지?
하하하하. 어딨어?
금방 올게. 나 보고 싶었어? 있어봐.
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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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아 분명 저기 있었는데 아직도 있으려나?
놀랐어?
아직도 있을 리는 없을 텐데.
아니.
아니 이게 보여주면 안 되나? 이거 왜 합성을 이걸 이걸 왜 하는 거야?
낭비할 시간이 없어. 어서 해치우자고.
이 블리자드 좀 실망이구만.
<laughs>
안녕.
야 어떻게 알았어? 어떻게 알았어? 어떻게 알았어? 어떻게 알았어? 어떻게 알았어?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?
곧 올게.
어떻게 알았어? 아 내가 늦게
오케이.
아!
아, 안 돼!
나 나이스.
아!
아, 예.
아! 아!
어, 어, 겨우 이겼는데?
한 판 더?
어, 진짜 겨우 이겼어.
아, 아, 아니, 저거. 그 로드호그만 그거 안 했으면.
내가 이걸 하기 위해 고생을 좀 했지.
와, 씨.
와, 완승 세 개 봐봐. 이건 실력자다.
아. 자, 경기 끝내자. 이거, 어. 자, 이제 인사해야지. 자, 오늘 이제 그랜드 마스터, 마스터 노른 슬라임.
그냥 마스터라니까.
아, 자, 어쨌든. 자, 지금까지 같이 했었고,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며, 다음 영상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그럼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, I can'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.